비행기를 한 10시간 동안 타고 공중에서 떠다 있다가 공항에 도착하면요, 기분이 참 좋습니다. 10시간 동안 갇혀서 공중에서 있다가 밖에 나오면은 이렇게 좋은데, 노아는 홍수로 370일 동안 1년이 넘도록 방주 안에 갇혀 있다가 밖으로 나왔어요. 그 감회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나오자마자 할 일이 많죠. 살 집을 져야 돼요. 그리고 양과 염소를 키울 우리도 만들어야 됩니다. 농장도 관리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거 하지 않고 먼저 한 것이 뭡니까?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온 천하 다 멸망당했어요. 모든 사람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족 하나님께서 구원시켜준 거 감사해서, 우리 가족 구원시켜준 거 감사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그 구원해 주신 사랑, 그 축복, 그거 보답하기 위해서, 그래서 감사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어떻게든지 기쁘게 해드려야지. 구원해 주신 나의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지. 그렇게 해서 예배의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니까 그 예배의 제물이 필요했어요. 정결한 짐승, 그 번제물을 잡아서 정성껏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 내 인생의 소중한 시간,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배의 시간이 나면 예배 드리고, 시간이 안 되면 예배에 빠지고, 할 일이 없으면 예배 시간에 나오고, 할 일이 바쁘면 예배 안 나오고, 그건 예배가 아닙니다. 진짜 다이아몬드인가 가짜 다이아몬드인가 알 수 있는 방법, 물속에 집어넣어보면 진짜 다이아몬드는 물속에서도 빛이 납니다. 가짜는 빛이 날 수 없어요. 그래서 물속에 검은 천을 깔아놓고 거기다 다이아몬드를 얹어놨을 때 진짜 빛이 나느냐?
그러면 진짜고 아니면 가짜입니다. 참신앙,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무리 바빠도 예배하고 아무리 할 일이 많아도 예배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냐, 아니면 시간이 나지 않으면 예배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 진짜 신앙인지 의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평생 동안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아무리 일거리가 많고 아무리 일이 잘 안 돼도, 여건이 힘들고 어려워도, 시간이 안 돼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 이렇게 드리는 그 예배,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쁘게 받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진흙탕 속에 디둥구지 않아도 하루 종일 살다 보면 땀이 나요. 때가 낍니다. 그래서 매일 샤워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매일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죄 씻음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손을 씻잖아요. 한 번만 손 씻습니까? 어떤 물건을 작업하다가 또 손 씻고, 음식 먹을 때 또 손 씻고, 시간이 내려도 자꾸 손 씻고 몇 번씩 하잖아요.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 십자가에 의지해서 정결한 성도, 산 제물로 드리는 생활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았어요. 중요한 것, 자기를 위해서 쌓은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복받고 자기가 은혜 받으려고 예배 제단 쌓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단을 쌓고. 여러분, 어떤 사람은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죠. 아, 내가 예배를 드려야지 은혜를 받지. 아, 내가 예배를 드려야지 복을 받지. 과연 그것이 높은 단계에 가치 있는 예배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도 마찬가지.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의 제단을 쌓았어요. 하나님을 위하여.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면요, 하나님께서 상 베풀어 주십니다. 에베소 6장 1절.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너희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께 효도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잘되기 위해서 효도합니까? 내가 장수하기 위해서 효도합니까? 그런 효도는요, 순수한 향기로운 효도가 아닙니다. 내가 부모에게 효도하다가 망하는 한이 있어도, 내가 부모님께 효도하다가 잘못되는 일이 있어도 복을 받고 안 받고가 문제가 아니라 순수한 마음으로 부모 섬기는 것이 자식의 도리요 효도의 정신이지. 효도해서 내가 잘되고 장수하기 위해서 효도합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은혜 받고 복을 받는 것 사실이지만 복 받기 위해서 은혜 받기 위해서 예배드리는 것이다. 이건 아직 철이 든 순수한 좋은 교인은 아닙니다. 왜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예배해야 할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하는 것입니다. Worship for God, Worship for God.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돼야지. 나를 위한 예배입니까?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되어야 노아의 예배처럼, 아브라함의 예배처럼 우리도 이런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사람의 신앙생활이 어떤 신앙생활인가? 그 사람의 신앙생활의 측정 기준 바로미터는 뭘까요? 그것은 예배예요. 그 사람의 신앙이 좋은가 좋지 않은가 알 수 있는 것은 오직 예배 드리는 걸 보면 아는 것입니다. 예배를 예배답게, 예배를 반듯하게 잘 드리는 사람은 훌륭한 신앙인입니다. 예배가 들쑥날쑥하는 사람 좋은 신자 아니에요. 예배 시간에 나왔다 말았다, 예배당 왔다 갔다, 좋은 신자가 아닙니다. 예배를 반듯하게 드리는 신자. 지금도 여러분, 젠틀맨은요, 예배 시간에 정장을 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아무렇게나 그냥 절대 예배 안 드립니다. 예배가 그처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첫째 의무는 뭐예요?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그 마음속에 벌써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예배 드리고 싶어서, 교회 오고 싶어서 어쩔 줄 모르는 거야. 오늘 주일이지, 예배 드려야지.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주일을 주일인지 몰라. 예배를 드리는 것을 몰라. 오늘 어디로 놀러 갈까? 구원받은 사람일까? 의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성령의 역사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성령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성령은 말씀을 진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이렇게 인도하는 거예요. 집이 멀어도 서울에서 이사가 돼도 버스를 타고 기름값을 내야 되고 톨게이트를 지나고 그래도 예배 드리고 싶어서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진리의 성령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니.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이 집은, 하나님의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교회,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 우리 마음속에 교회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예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 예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4장 23절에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예배할 때에 예배하는 자들을 목마르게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출애굽기 8장 1절, 출애굽기 8장 20절, 출애굽기 9장 1절 다 같이 내 백성을 보내라, 저들이 나를 예배하리라. 내 백성을 보내라, 저들이 내게 예배하리라. 모세가 바로 왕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 저들을 예배하리라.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고 싶어서. 여러분, 우리의 사는 목적이 예배입니다. 우리의 사는 목적이 예배입니다. 같이 함께 합시다. 우리의 사는 목적은 예배에 있다. 그래서 예배 드리고 사업하는 거예요. 사업하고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배 드리고 사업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고 공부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고 자녀 키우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배하지 마, 학원 가. 예배 시간 없어, 지금 사업장 가야지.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사는 목적은 예배예요. 가정 왜 필요합니까? 예배 때문에 가정이 필요한 거예요. 직장이 왜 필요합니까? 예배 위해서 직장이 필요한 거예요. 조그만 가게라도 예배 때문에 그 가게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예배로 일생을 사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예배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 이사야 58장 13절, 너희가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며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않고 안식일을 즐거운 날이라 성일을 존귀한 날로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오락을 굳지 아니하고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야곱의 업, 야곱의 업이 뭘까요? 야곱의 지팡이 하나 가지고 20년 동안 머슴살이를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엄청난 부자로 만들어 거부가 되겠어요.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어 주리라. 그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시편 16편 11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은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영원한 즐거움, 영락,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영어 성경 본문요. You will fill me with joy in your presence, with eternal pleasure at your right hand. 내가 너를 right hand, 오른편에 오른손으로 잡아 세워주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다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예배 시간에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채워주시는 것이요. 예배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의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예배 시간에, 예배 시간에 은혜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프랑스의 유명한 파스칼은 빵세라는 책을 쓰면서 거기에 첫머리에 뭐요? 참된 행복의 사람은 오직 하나님 안에 살 때 있다. 참된 행복은 하나님 안에서 있다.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의 행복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보장될 수 없다. 인간의 행복은 하나님 안에서만 보장된다. 미국 오바마 대통령은 요즘 2월달 국가 조찬 기도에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 이 두려움 많은 세상에서 두려움을 없애준다 그랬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 문제 많고 두려움 많은 세상에서 두려움을 없애는 길을 예수 믿어야 된다. 미국의 여론조사에 보니까 주일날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 가정이 행복하다. 이 얘기는 뭐냐? 주일날 예배를 모르는 가정 위험하다. 가정이 위험하다는 말은 각자 다양한 표현으로 위험 요소가 생깁니다. 깨지거나 망가지거나. 주일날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 주일날 예배 드리는 데 집중하는 사람 텔레비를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 행복한 가정이 된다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미디어 금식이랬어요. 오락, 텔레비 우리가 이번 사순절 기간 잠시 끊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순절이 되게 하자. 40일 동안은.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리면요, 사업도 삽니다. 명예도 삽니다. 자식들도 됩니다. 여러분, 예배 잘 드리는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윗은 예배를 아침 저녁으로 예배했어요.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을 높여. 다윗의 특징, 예배를 아침 저녁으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높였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최고로 높여서 귀한 일생을 살게 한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아침 저녁으로 예배하자. 할렐루야. 영국의 왕 중에서 최고의 왕을 빅토리아 여왕입니다. 64년 동안 왕으로 있으면서 황금시대를 누렸어요. 그런데 목숨을 걸고 예배한 예배 챔피언이 빅토리아 여왕입니다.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전 세계 영국 땅이 아프리카부터 시작해서 저 아시아, 우리 아시아, 우리나라 거문도까지, 저 아메리카 대륙까지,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자, 여러분, 영국이 지배하지 않은 땅이 없습니다. 미국 대통령 중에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링컨 대통령, 워싱턴 대통령, 두 대통령요 평생 주일을 한 번도 결석한 적이 없다고 했어요. 평생 주일을 한 번도 결석하지 않았던 대통령. 영국의 최고 정치관 그래드스톤이라는 사람, 수상을 4번이나 수상직에 있었어요. 그래서 나라가 태평했어요. 지도자가 하나님 복을 받으면 나라도 편안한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대영제국의 수상석보다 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석이 더 귀하다. 예배를 귀하게 드리는 사람 하나님이 높여줍니다. 가문을 높여줍니다. 사업도 높여줍니다. 그 인생도 높여줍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내 인생의 목적은 예배에 있다. 청교도인들을 퓨리턴이라고 합니다. 이 청교도인들이 자기 집을 먼저 졌어요? 아니요. 예배당을 먼저 졌어요. 그리고 예배를 먼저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를 먼저 드렸어요. 그래서 추수감사절이 생긴 것이에요. 그 사람들이 세운 나라 미국은요, 세계 최강의 나라입니다. 미국은 세계 재산의 60%를 미국이 가지고 있어요. 러시아 재산과 중국 재산과 일본 재산을 다 합친 것보다도 미국 재산이 더 큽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그만큼 미국이 강대한 부의 국가라 그 말입니다. 미국 대통령은 취임식 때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대통령 서약할 때 성경책에 손을 얹고 서약을 합니다. 목사님이 설교하고 목사님이 기도합니다.
미국 대법원장 선서에 성경책 위에 손 얹고 이 성경대로 재판할 것을 서약합니다. 미국 돈은, 모든 미국 돈에는요, 1달러부터 100달러까지 미국 돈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써 있어요. In God we trust. 하나님을 믿는다. 미국이 범죄도 많고 미국이 문제도 많고 잘못하는 것도 많지만은 대부분의 지도자들은요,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미국은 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그래서 하나님을 높여주는 것입니다. 요즘 미국의 대선 주자들이요, 그 막말하는 사람, 유명한 미국 트럼프라는 사람도요, 대선 후보인데 무슨 막말을 하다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기독교인으로 사는 거 자랑스럽다 그랬어요. 이 말이 뭐냐? 기독교인이 아니면 떨어뜨립니다. 기독교인이야만 대통령 표를 찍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나는 기독교인임이 자랑스럽다. 자기 스스로 막말을 하면서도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은 대통령 될 수 없어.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기독교인이라면 조금 조심스러워야 돼요. 이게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영락교회에 이만큼 세워주신 것, 우리들이 주일 예배를 잘 드렸기 때문에, 그렇게 노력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기까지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찌하든지 다른 교회는 어찌하든지 우리는 성경대로 주일을 드리시길 바랍니다. 주일 오전에도 드리고 오후에 드리고 다윗처럼 성경대로. 잠언 4장 8절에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너를 높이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주님을 높이면요, 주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할렐루야. 시편 37편 4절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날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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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요, 그 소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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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덧 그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노아의 예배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향기로운 제물을 받으셨어요. 그걸 보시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내가 너를 저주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 땅을 다시 저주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그 저주를 끊어버렸어요. 사무엘하 24장 10절에 다윗이 실수했어요. 군사 조직을 해봤어요. 군사가 얼마가 되냐? 130만 명이 있어요. 내 나라 군사가 130만 명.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나라 군사 2배가 넘는데. 그러니까 이런 강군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다윗은 아차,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 군사 수에 의지했구나.
갓 선지자가 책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노하셨으니 7년 흉년을 택할 것이냐, 3개월 원수에 쫓겨다닐 것이냐, 아니면 3일 동안 전염병이 들어서 거기에 죽겠느냐, 택하라. 하나님 아버지, 나는 택할 힘이 없어요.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이 적절히 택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전염병을 돌아 순식간에 7만 명이 죽었어요. 지금 7만 명이 죽어나가니까 정신이 없는 거예요. 사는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 회개의 제단, 눈물의 제단을 쌓는 것이에요. 갓 선지자가 지시합니다. 예배의 제단을 쌓으라고. 여부스 사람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아리우나의 집에 갔어요. 임금님이 자기 집에 오니까 난리가 났어요. 예배드리러 온다고. 임금님, 여기 소도 있습니다. 땔감도 있습니다. 여기 농기구 다 있습니다. 여기 밭도 드릴게요. 다윗 왕 뭐라 그랬습니까? 아니다. 내가 공짜로 예배하지 않는다. 내가 제물을 사고 땔감을 사고 밭을 사겠다. 50세겔을 주고 은 50세겔을 주고 밭과 소를 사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 더 이상 백성이 죽지 않고 저주는 끝났어요. 예배를 드림으로 모든 저주는 끝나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보니까 노아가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 다시는 저주가 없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예배를 예배답게 드리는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배가 중요한 것입니다. 진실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그 가정의 자녀도 책임지시는 거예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미움을 받았어요. 솔로몬이 죽을 운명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11장 12절에 하나님 솔로몬을 죽이려고 작정했어요. 그렇지만은 솔로몬을 죽일 수가 없어요. 왜요? 그 아버지 다윗이 예배드리는 모습이 너무 귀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내 아비 다윗이 예배하는 것 때문에 내가 내 세대에는 너를 죽이지 않겠다 그랬어요. 그 아버지의 예배 모습이 너무 귀해서 그 아들도 죽음의 저주에서 하나님 살려주셨어요. 예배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예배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저주를 차단시키는 통로가 예배입니다. 노아는 농사꾼이었거든요. 예배를 잘 드려서 왕보다 더 귀한 사람이 됐어요. 평범한 농사꾼 노아는, 왕들은 다 죽었지만 노아는 축복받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문제가 아니야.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문제가 아니야. 내가 어떤 인물인지 그게 문제가 아니야. 내가 예배를 잘 드리느냐? 예배를 우습게 여기느냐? 예배를 들쑥날쑥 하느냐?
이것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1시간 내내 서서 예배드립니다. 모스크바 옛날 구제정 러시아 시대에는요, 황제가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드리는 황제는 의자가 없습니다. 예배드릴 때 1시간 내내 황제는 서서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다 앉아서 예배드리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딴짓합니다. 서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왜 목사님이 축복받는지 아십니까? 서서 긴장하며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요. 1시간 내내 딴 생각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긴장합니다. 여러분, 긴장하면서 예배 드리는 성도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믿습니까? 우리 방송실에서 청년들이 지금 다 서서 예배 드리는 거 보십시오. 긴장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우리가 최고로 허점 없는 최고의 귀한 정결한 예배를 드리는 것, 하나님 그걸 지금 다 보고 계시는 것이에요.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다 있길 축원합니다. 금년에 시작하면서 끝까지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는 성도, 여러분들이 놀라운 축복의 일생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하자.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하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예배하자. Our worship is for God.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예배를 드리자.